안녕하세요, 낚만캠핑입니다. 절기상으로 이제 입추가 지났어요. 계절이 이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고 있는데 아직도 덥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남자들한테 정말 좋은, 진짜 좋은데 말로 표현을 못하겠다. 진짜 좋은 건데 그거 오늘 그 놈을 잡으러 한번 가볼까 합니다. 이 낚시는 무조건 잡아서 먹어야 사 먹는 것보다 훨씬 저렴해요. 사러 가면 엄청나게 비쌉니다. 한 마리에 막 몇만 원씩 하기 때문에 무조건 낚시로 잡아먹는 게 이득인 오늘의 대상어종, 바로 문어입니다. 문어. 문어는 진짜 뭐 남녀노소 누구나 어느 분들께 드려도 정말 좋아하시고 맛있게 잘 드시는 것 같아요. 호불호가 별로 없는 음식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들과 신나게 문어 낚시를 하러 한번 다녀오겠습니다. 오늘 즐길 문어 낚시는 낮에도 하고 물론 또 야간에도 합니다. 이제 지금 날씨가 덥기 때문에 낮에는 체력적으로 너무 지치니까 저는 오늘 야간 문어 낚시를 지금 가고 있어요. 제가 운영하고 있는 매장 근처에 문어 낚시를 전문적으로 하는 선사가 몇 군데 있습니다. 오늘은 그 중에서 전직 유튜버 하다가 지금은 낚싯배 선장으로 전향한 꼬시라코를 지금 타러 가고 있어요. 혹시 뭐 꼬시라코 예약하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하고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니까 뭐 차로 한 15분 이 정도 거리예요. 저희 매장에 차 한잔 하러 오셔서 저하고 놀다가 <laughs> 출조하셔도 됩니다. 길은 꼬불꼬불하지만 길은 참 예쁘네요. 그죠? 나무가 우거져 가지고 길이 참 예쁘다.
아니 오늘 뭐 얼마나 노가다를 시키려고 지금 이런 각성제까지 주는데 지금. <laughs>
20마리 못 잡으면 집에 못 갑니다.
아, 선원이다 선원 오늘. 여러분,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볼 거예요. 포인트에 도착을 했고 벌써 옆에 분은 두 마리째 뽑고 있습니다. 저도 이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아, 문어낚시 씨. 너무 오랜만인데 뭐가 하나 올라옵니다. 풀떼기가 올라옵니다. 차라라라.
비겁한 변명입니다. 날 쏘고 가라.
저쪽에 불빛 있는 줄은 모르고 영상을 <laughs> 켜놨는데 영상을 쓰지를 못하겠네요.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. <laughs> 오늘 뭐 여러모로 안 도와주네. 내한테 와 이라노. 영상을 그래서 앞에 찍은 거는 못 쓰겠어요. 못 쓴다. 아, 속상하다. 세 마리 잡아놨거든. 어쩔 수 없이 다시 열심히 잡아볼게요. 온다. 또 올라온다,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아따, 나도 사이즈 그래도.
피싱 레저히트.
자, 저도
고산변의 피싱 레저 대표입니다. 많이들 찾아가 주세요. 낚시터 크고 좋습니다. 쇼핑몰도 있고 저크마스터라고, 에깅대랑도 하고 이번에 팁런대도 출시하고 로드 다 있습니다. 쇼핑몰 가보면 쇼핑몰 물건도 엄청 많고, 예.
부끄럽다 그런 얘기 하지 마라. 자, 저도 사이즈 같은 거 한 마리 나왔어요. 와, 그나마 다행이다 진짜. 체면 치레는 한다. <laughs> 자, 맛있겠죠?
이 문어 낚시가 대중화가 되면서 이제 장비나 채비를 좀 고가품, 고급 제품들도 사용하는 분들이 엄청 많이 늘었어요. 전에는 그냥 단순히 저렴한 제품들로 왕눈이 에기만 써가지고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, 요새는 진짜 비싼 제품 쓰는 분들이 엄청 많아지고 있습니다. 뭐지? 묵직하게 뭐 하나 올라오는데 뭐야? 한 마리 또 물었다. <laughs> 자, 또 한 수 올라옵니다. 야, 문어는 진짜 많네. 많기는 진짜 많다. 진짜 많아. 와, 잘 나옵니다. 와, 비싼 장비를 쓰면 감도가 더 좋아질까? 이게 단순히 무게를 느끼는 낚시기는 한데 얼마나 차이가 날지 한번 써보긴 해야겠어. 저도. 그래야 좋은 문어대를 또 만들지. 그죠? 비싼 것도 써보고 싼 것도 써보고 장단점이 뭐가 있는지 파악을 해가지고 낚싯대 만들 때 반영을 해봐야 되겠어요. 자, 또 다른 포인트로 이동했어요. 에기도 바꿨고 히트 또 올라옵니다. 사이즈가 아까보단 낫다. 오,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면 쏘쏘하다. <laughs> 뭐지? 뭘까? 문어면 사이즈가 겁나 좋은 긴데 문어는 아닌 것 같은데. 뭐고 이거? 와씨. 문어는 문어인데 돌 안고 있다. 와, 돌아비겠네. 문어가 들어있는데 안에. 아, 안에 들어있는데. 오, 문어는 작은데 돌이 더 크다. 씨.
쭈빼기.
자, 아이고, 제가 잡은 망태기. 잘 안 보이네. 대충 한 8마리, 9마리쯤 되는 것 같은데, 이 배값 7만원에 문어 이만큼 잡으면 뽕 뽑는 거 아닙니까? 사먹으면 돈이 얼만데. <laughs> 여러분, 요 망태기가 제 거예요, 제 거. 자, 이제 항으로 돌아가서 문어로 요리를 한번 해서 먹어봅시다. 자, 가시죠. 자, 맛있겠죠? 와, 문어로 만든 덮밥입니다. 덮밥. 먹어볼게요. 여러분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이 가성비가 너무 좋은 낚시라서 시즌 중에 한 번쯤은 꼭 가서 냉장고에 얼려둘 수 있을 만큼 몇 마리 잡아 두시는 게 이득인 낚시입니다. 돈 주고 사 먹을 필요가 없어요. 정말 이 문어 낚시만큼은 잡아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낚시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나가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히 가세요.